예수선교교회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22절과 사무엘상 13장 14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거하여 가라사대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하시더니. 사무엘상 13장 14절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그 백성의 지도자를 삼으셨느니라 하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이러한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무엘하 7장 8절로 13절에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언약을 체결하셨습니다. 다윗 언약이라고 그러죠. 실제로는 하나님이 다윗에게 일방적으로 맺으신 언약입니다. 다윗 언약에는 크게 세 가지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첫째, 다윗 자신에 대한 약속입니다. 참고구절 사무엘하 7장 8절 9절, 역대상 17장 8절. 다윗의 이름을 존귀하게 해주신다는 약속이죠. 두 번째는 이스라엘 나라에 대한 약속입니다. 사무엘하 7장 10절로 11절. 이스라엘 나라를 평안하게 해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세 번째, 다윗의 후손에 대한 약속입니다. 사무엘하 7장 12절로 13절. 다윗의 아들 솔로몬에 대한 약속이지만 궁극적으로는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약속입니다. 이러한 다윗 언약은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겠다는 맹세의 언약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하여 내 뜻을 다 이루겠다고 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13장 22절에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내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다윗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인정하시고 말씀하셨을까요? 첫째, 다윗의 마음 중심에는 늘 하나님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18장 16장 7절 말씀 볼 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외모가 아니라 중심을 보시고 사무엘 선지자를 통하여 그를 왕으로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 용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다윗의 마음 중심에 늘 하나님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시고 다윗을 왕으로 택하신 것입니다. 다윗의 나이 15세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이스라엘 왕이 될 것을 하나님께로부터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 후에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골리앗을 물맷돌로 죽인 후에 이 다윗은 사울 왕의 미움을 받고 쫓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때 쫓길 때 다윗의 나이가 20세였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10년의 환난 끝에 마침내 다윗에게 그 약속이 이루어졌어요. 다윗은 20세부터 30세까지의 젊은 날들을 송두리째 광야와 굴과 낯선 타국 땅과 산속을 전전하는 비참한 도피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다윗은 기나긴 도피 과정에서 숱한 우여곡절과 고난을 겪으면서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되었고 어떠한 역경도 이겨나갈 수 있는 참된 지도자로 연단을 받았습니다. 사람의 시편의 수많은 시들은 대부분 다윗이 도피 생활을 하면서 지은 것들입니다. 특히 시편 31편은 다윗이 사울에게 쫓길 때 쓴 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시편 31편 9절로 13절을 보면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기면서 당했던 고통스러운 상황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슬픔과 탄식으로 나날을 보냈으며 너무나도 지쳐서 뼈까지 쇠약해졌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웃 사람들과 친한 친구들까지도 다윗을 혐오하고 거리에서 만나는 자마다 그를 피하여 지나갔습니다. 다윗은 죽은 사람처럼 모든 사람들의 기억에서 사라졌습니다. 잊혀졌죠, 완전히. 깨어진 질그릇같이 버림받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여기저기서 대적자들이 함께 모여 다윗을 죽이려고 하므로 어디를 가든지 사방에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 왕이 주도하는 온 나라의 군인들이 한 사람을 지목해서 죽이려고 합니다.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살아갈 수 없는 상황이 장장 10년간이나 지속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누구나 삶을 포기하고 싶고 절망에 빠지는 것이 상례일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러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고 시편 31편 15절에서 다음과 같이 고백하고 기도했습니다. 내 시대가 주의 손에 있습니다. 내 원수와 핍박하는 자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옵소서. 여기서 내 시대는 나의 모든 시간들, 즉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전 시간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시대가 주의 손에 있나이다라고 한 것은 일정 기간뿐만 아니라 자신의 일평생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손길에 달려있다는 위대한 신앙 고백. 그래서 이 다윗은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 선지자가 왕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로부터 약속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 약속 안에 자기가 들어있다는 걸 아는 거예요. 응? 그래서 someday 언젠가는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하나님의 주권적인 그 섭리 가운데서 이루어질 것이다. 응? 이렇게 자기 일평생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응? 응? 얼마나 위대한 신앙 고백입니까? 이처럼 다윗이 너무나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의 손길을 늘 인식했다는 것은 그의 마음 중심에 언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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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자리 잡고 있었다는 분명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엔게디 동굴과 십 황무지에서 사울 왕을 두 번이나 죽일 기회가 있었지만 나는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 받은 자를 건질 수 없다. 이렇게 하면서 죽이지 않았습니다. 사울 왕에 대한 심판을 하나님께 맡긴 것입니다. 이처럼 다윗의 마음 중심에는 늘 하나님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라고 인정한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말년에 심혈을 쏟아 성전 건축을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준비해 놓았습니다. 역대상 22장 19절에 그 말씀이 있습니다. 다윗은 성전 건축을 위하여 심히 많이 준비하고, 역대상 29장 22장 14절 15절 힘을 다하여 예비했다. 역대상 29장 21절 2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철과 놋과 백향목을 무수히 준비하였으며 금 10만 달란트와 은 100만 달란트를 준비하였어요. 역대상 22장 14절에 있죠. 이 가치는 하루 일당을 10만 원으로 계산할 때 각각 금 10만 달란트는 약 225조 원이고 은 100만 달란트는 약 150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금액입니다. 상상할 수 없는 금액입니다. 역대상 29장 3절 말씀 볼 때 다윗은 자기의 사유 재산도 성전 건축을 위해서 바쳤습니다. 다윗은 이것들을 환난 중에 예비한 것이라고 고백했어요. 여기서 환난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오니인데 전쟁으로 인한 고생을 의미합니다. 이 적과 싸우면서 모았다는 거예요. 다윗은 생사를 넘나드는 위험을 무릅쓰고 대적들과 싸우면서 늘 성전을 생각했어요. 이때도. 거기서 얻은 전리품으로 성전에 쓸 자원들을 모은 것입니다. 역대상 18장 8절과 20장 7절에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처럼 다윗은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을 늘, 늘 생각하고 있어요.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열심히 사모한 것은 그의 마음 중심에 언제나 하나님이 굳건히 자리 잡고 있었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 말씀의 성도들도 하나님의 사람이 이루어 놓으신 그 성전을 늘 사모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께서 굳게 자리 잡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왜 다윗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했을까요? 다윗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인생이 황금기인 청년 시절 10년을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는 도피자로 살아야 했던 다윗은 30세에 드디어 헤브론에서 유다의 왕이 되고 7년 후 37세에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과 유다 전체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러한 인생의 전성기에 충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간음을 행하고 마침내 충신 우리아를 전쟁터에 깊숙이 버려서 죽였어요. 그 후에 다윗은 아들 압살롬에게 배신을 당하여 맨발로 왕에서 또 쫓겨다니는 비운을 겪기도 하였습니다. 가까스로 다시 왕위를 회복한 다윗은 성전을 짓겠다는 거룩한 열망을 가지고 준비하기도 했지만 인생의 노년기에도 인구조사로, 하나님 원하지 않은 인구조사로 자기 백성 7만 명이 죽는 재앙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다윗은 온갖 인생의 풍파를 다 겪으며 살았고 또 많은 허물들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을 하나님 앞에서 바르고 정직한 자라고 인정했습니다. 왕상 9장 4절을 보면 성전과 왕궁 건축 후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네가 만일 네 아비 다윗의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한 대로 온갖 것을 순종하여 나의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이처럼 하나님은 다윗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하나님 앞에서 행했다고 인정하셨습니다. 또한 열왕기상 15장 5절에는 다윗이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를 통해서 우리는 참으로 귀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비록 다윗의 삶 가운데 많은 허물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크신 사랑으로 다윗을 붙잡아 주시고 그 모든 허물들을 다 용서하시며 기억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다윗이 평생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법도와 명령을 지킨 것만을 기억하셨습니다. 그리하여 다윗은 정직한 사람의 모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한 왕을 평가할 때 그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이렇게 열왕기상 15장 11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왕기상 15장 3절에서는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한 왕을 평가할 때 그 마음이 그 조상 다윗의 마음 같지 아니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치 못하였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란 결코 완벽한 사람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비록 많은 허물이 있더라도 그것을 철저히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고 결심하고 정직하게 그 말씀을 지켜 순종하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인 것입니다. 이 다윗 왕 보세요. 나단 선지자가 질책했을 때 왕궁에 자기만 있었겠습니까? 많은 신하들도 있고, 네? 그 자리에서 엎드려져서 내가 여호와 앞에 득죄하였나이다. 즉시 회개했어요. 네? 회개하고 돌이켰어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그 삶의 면면을 헤집어 보면 모두 저부터 부끄러움 뿐이고 많은 허물들이 있어요. 사람들에게 알리기 어려운 많은 허물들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진심으로 회개하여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때 다시는 그 죄를 되묻지 않으시고 너는 정직한 자다. 너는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이렇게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고린도후서 13장 5절 말씀과 같이 우리가 지금까지 지나온 날들을 돌아보고 스스로 자기의 믿음을 점검하고 확증하여 우리의 남은 생에는 온전히 하나님 말씀을 지킴으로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영광스럽고 빛나는 칭호를 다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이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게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윗이 파란만장한 생애를 살면서 오직 그 중심에 하나님만을 모시고 삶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었듯이 우리 각자의 마음 중심에도 늘 하나님만이 좌정하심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는 빛나는 칭호를 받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비록 지난날 저희들의 삶 가운데 많은 허물들이 있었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정직하게 살려고 애써왔던 시간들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억해 주심으로 다윗에게 주셨던 너는 내 마음에 합한 자다라는 아름다운 칭호를 저희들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희들을 통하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루어 주신 줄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빌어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축도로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한없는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 인도 역사하심이 사랑하는 예수선교교회 성도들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체 위에와 모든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교회들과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